일 번 티피 끝점에 contact을 하고 아, 씨투의 분절에다가 아, medial finger, 두 번째 손가락이, 아, 세 번째 중간 손가락이 들어갑니다. 반대쪽도 역시 마찬가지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중지로서 우리가 약간의 retinal bending 하면서 extension을 시키면서 그 부분을 이렇게 턱이 들리게 밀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반대쪽으로 살짝. 근데 이분은 왼쪽이 가볍고 오른쪽이 무거운 걸 여러분들이 외측에서도 보이죠. 그러면 얘가 일 번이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wedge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찌를 때 무거웠던 거예요. 그래서 얘는 listing이 에이에스알이라는 listing이 나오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에이에스알이라는 listing을 찾았으면 이 index finger는 그대로 contact을 하고 있고 이 medial finger만 이제 후두골 occipital하고 씨원 사이로 들어가요. 한, 한 레벨 올라오는 거예요. 한 분절을. 그 다음에 다시 똑같이 찔러보는 거예요. 역시 무거워요. 좀 가벼워요. 그러면 얘가 뒤로 왔기 때문에 앞으로 무거운 거거든요. 뒤로 왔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회전이 잘 안 되고 반대는 가벼운 거예요. 이해 가셨죠? 그러면 에이에스알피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치료할 때 어떻게 하느냐? 자, 이 stabilization hand, 이 보조손은 한번 하면은 바꾸질 않기 때문에 한번 contact을 잘 하시고요. 이 손이 너무 밑으로 들어가면 회전할 때 내가 이렇게 중심이 잘 안 잡혀서 너무 밑으로 들어가지 말고, 이렇게 너무 고막을 막지도 말고, 또 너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힘을 못 쓰니까 약간 이렇게 회전을 해서 이렇게 잡으시면 좋아요. 자, 그리고 경추 일 번을 오른쪽으로 빠져, lateral subluxation이 오른쪽으로 일어났고 P가 됐으니까 뒤로 돌아간 거예요. 그래서 뒤로 돌아가 있는 P를 내가 이 두 번째 손가락으로 티씨피를 통해서 앞으로 끌어오면서 그냥 끌어오지 말고 약간 후두골 쪽으로 끌어와요. 그냥 끌어와서 retinal bending을 하면 얘가 이 번으로 내려갈 수가 있어. 약간 티씨피를 후두골 쪽으로 끌고 와서 내 이 손이 이 귓밥 정도 오시면, 그 다음에 머리를 가운데다 놓고 일 번의 티피의 끝점을 정확하게 contact하기 위해서 retinal bending을 고려하는 거예요. 보세요. 그래서 여기에 일 번이 딱 걸려야 돼요. 그러면 여기서 내가 이 팔이 벌어지거나 팔목이 이렇게 구부러지면 힘이 전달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정확성이 떨어져요. 그래서 정확하게 contact을 하고 내 몸이 치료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. 그리고 retinal bending을 해서 힘 빼시고요. 최대점까지 밀어요. 갈 데 없을 때 한 번 더 밀고 여기서 아주 짧게 빠르게 밀어주시면 하나가 소리 내면서 들어가요. 이게 에이에스알피를 교정한 거예요.